반갑지 않 진우.
야, 너, 너 잠깐만 나와봐. 너, 너 이게 이게 뭐니? 나 너 고정할 뻔했잖아. 응? 저기요, 제가 고정을 할 뻔했잖아요. 예, 선생님, 제가 아니, 예, 예, 고정할 뻔했잖아요. 고정할 뻔했잖아요, 선생님. 어? 합방 너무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서 심지어 아래 댓글에 와, 찐 즐디 등장인데 즐디 공식 채널 공식 아님. <laughs> 이거 뭐야? 내, 내, 내 영상도 올라와 있더라.
반갑지 않 진우.
<laughs> 아이고, 즐디님. 뭐야, 진짜 즐디님이에요? 아니, 진짜. 아, 내가 즐디님 내가 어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오셨군요. 네. 아, 즐디님 잠깐만. 즐디님 지금 제 방송 하고 계신 건가요? 아니, 요 방송은 제일 개 어이가 없는 게 사 층이 개 많아. <laughs> 어, 사 층이 개 많아요. 알아, 아닌 거.
입 벌려.